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여의도든 광화문이든 우리가 연례서 이렇게 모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2월 중에 탄핵이 됐어요. 저는 다음 주에 탄핵 결과 보고 영상 중요하게 찍을 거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4주 동안 기도하면서 제가 맨날 뭐라고 했습니까? 전문가들의 예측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제가 이랬죠. 소위 기독교인 중에 박사학위 받았다는 똑똑한 사람들 많거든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부정적으로 얘기했는지 그 사람들 얼굴에도 죄를 뒤집어 쓰는 창피함을 느끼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승리하면 얼마나 머리가 커가지고 아주 안 좋게 말하면 뭐라고 합니까? 저 먹물들 먹물들 이러잖아요. 방댕이는 무겁고 머리에 등건 있다고 하면서 본인 지식으로 꽤 맞춰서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얼마나 보기 싫고 꼴보기가 싫은지. 뭐요? 본인이 얼마나 잘났길래 저렇게 예측하고 분석하고 똑똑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똑똑했으면 박근혜 탄핵부터 막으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똑똑했으면 윤석열 탄핵이 될 지경 29번 탄핵 될 때까지 뭐요? 탄핵 쇼를 자행했을 때 그때 그렇게 좋은 머리로 전략 짜서 대한민국 살려내지. 왜 뭐 하나 터지면 뭐 할 겁니다, 저럴 겁니다, 저럴 겁니다, 저럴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역사를 바꾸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역사는 누가 바꿉니까? 광주에 들어가서 집회하겠다. 손현보 목사님, 전한길 선생님 같은 사람이 역사를 바꾸는 거예요. 이분들이 없었으면은 2월 달에 윤석열 탄핵되고 지금 뭐예요? 민주당에서 지지율 1위 나와서 이재명 지금 대통령 당선되는 그 길로 걸어갈지 누가 압니까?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뭘 압니까? 저 잘나신 전문가들은 역사를 좀만 공부해보면 저런 사람들은 역사에 남지 않아요. 저런 사람들은 그냥 그 시대에 공부해가지고 자기 잘난 채 제도권에 들어가서 명예욕, 권력욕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 인정받고 싶어하고 이렇다 저렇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지경까지 어떻게 왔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지지율 4% 11% 나올 때 자기가 11% 나오는데 다 내란이라고 선동당할 때 뭡니까? 목사님의 이름으로 설교해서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 이게 보통 제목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이 당선되면 무조건 감옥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알면서도 하나님의 공의에 의거하여서 세상의 불의를 참지 못하고 기독교인이 히틀러를 대항하듯이 그렇게 대항하고 나와서 8주 동안 대한민국을 뜯어 고친 이 사람이 대한민국을 바꾼 거지 이렇다 저렇다 그런 말은 누가 못합니까?
그래서 문화는 정치보다 상위 개념인데 문화가 바뀌었던 것이다. 그럼 문화가 어떻게 바뀌었냐? 감옥 갈 준비하고 세상 속에서 예수적 진리의 에너지로 뭡니까? 한국 살린다고 했던 그 소수의 몇 명이 문화를 바꿔버렸다. 깨어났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사람들이 일어났다. 아리마대 요셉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가 기득권이에요. 국회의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 예수님을 추종하고 예수님 따르면은 완전히 지금 극우 세력 몰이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취급을 받았는데, 아리마대 요셉이 전전긍긍대다가 예수님의 시체를 주십시오라고 하는 건 아리마대 요셉의 인생을 내려놓은 고백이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시체를 주십시오. 제가 장사하겠습니다. 니도 예수파였어? 이런 모든 어떤 자기의 사회적 framing을 각오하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던 그 아리마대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한국의 각각 곳곳에 있던 아리마대 요셉이 들고 일어났던 역사의 그 정점이 저번 주 토요일 집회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